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수요 예배 시간에 부족한 종을 이곳에 세워주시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의 주, 만왕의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우리 주님만 영광 받아 주시고 아버지의 풍성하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옆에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는 우리 왕이십니다. 아, 저는 오늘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시간 한 사십오 분 걸렸는데요. 오면서 차 안에서 계속 방언 기도하면서 왔습니다. 나를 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역사가 있는 이 교회에 수요 예배에 아, 나를 세우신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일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나, 이런 걸 계속 물으면서 방언 기도하면서 왔습니다. 오면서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주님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은혜를 표현하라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의 감동을 주어서 제가 목회하면서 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위로와 성령의 만지심, 이런 것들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그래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이 두 날을 병행한다, 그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요. 저도 목회하면서 어, 형통한 날을 참 많이 봤어요. 어, 교회를 개척을 해서 음, 목회를 이제 시작이 되어졌는데 참 젊은 세대가 굉장히 많이 왔었습니다. 삼십 대 후반, 그리고 사십 대 초반. 그래서 그 젊은 세대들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축제 예배를 참 뜨겁게 드리고, 그리고 선교회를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스포츠 선교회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 그 대학 그 야구부에서 투수하던 친구가 있어서 어, 야구 선교회도 만들고요. 또 축구, 또 축구회도 만들고, 어, 보링 선교회도 어, 만들었습니다. 참 예, 보링도 많이 치고 그렇게 어, 했었습니다. 근데 우리 젊은 세대와 함께 이 즐거운 날들을 이렇게 어, 믿음 안에서 보내는데, 그 어느 정점에 가면서부터 이 교회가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의 이제 시험들이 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 곤고한 날이 오는 것을 알면 더 깊이 엎드려서 어, 기도할 필요가 있었는데, 좀 이런 타임을 놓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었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집사람하고 저하고의 관계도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나는 또 우리 집사람 당신이 사모인데 기도를 안 해서 그렇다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아픔을 주는 이런 대화를 많이 하게 되었고, 그런 시간으로 몇 수년이 지나면서 어느 날 우리 집사람이 쓰러졌습니다. 쓰러졌는데 어, 제가 밖에 있었는데 빨리 오라고 그렇게 연락을 받아서 길병원 응급실에 가게 되었는데, 정밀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해서 그래서 정밀 검사를 했더니 어, 백혈병으로 판명이 되었고, 또 이 백혈병이 판명이 되었으니까 다시 모든 혈액에 대한 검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해서 온 장기를 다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를 검사했습니다. 그 결과 몸에 백혈병이 많이 진행이 되었고, 이제 이 년 육 개월밖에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어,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우리 아들하고 딸이 있는데, 그리고 또 그 외의 형제들을 다 모아놓고 그 사십 대 젊은 의사가 참 잔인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앞으로 길어야 이 년 육 개월입니다. 이거밖에 살 수 없습니다.
인생의 공고한 날이 찾아온 거죠. 우리 집사람이 이때 나이가 마흔여덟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방법은 골수를 이식받아서 수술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집에 왔는데 우리 집사람이 한 달 울더라고요. 한 달을. 어느 순간에 이렇게 없어졌는데 보면 화장실에 가서 하염없이 울고 있고, 또 이래 보면 이불을 덮어쓰고 적은 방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울고 있는 것입니다. 마흔여덟에 이 년 반밖에 못 산다고 하니까 집안은 아이들도 그렇고 다 초상집처럼 잠잠하고 교회에도 분위기가 싹 사그러들고, 목사가 얼마나 기도를 안 했으면 사모가 어떻게 중병에 걸려서 죽을 그런 판결을 받냐고 하는 이런 비난 소리도 들리고 이런 고난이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이때부터 저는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 이런 나에게 고난이 찾아왔을까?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저도 울면서 하염없이 기도했습니다. 어떤 데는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기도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서 어떤 날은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투병 생활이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 집사람은 이렇게 갑작스레 앉아 있다가도 어, 여보 여보 나 숨을 못 쉴 것 같아 하면서 푹 쓰러집니다. 이 혈액 안에 있는 백혈구 수치가 확 다운이 되어서 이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어, 그래서 빨리 또 응급실에 가야 되고, 그리고 피가 안 만들어지니까 다른 사람의 피를 수혈을 해야 살아납니다. 피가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처음 느꼈습니다. 이렇게 어, 생활이 반복이 되고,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한 달에 한 이십 일을 입원하게 되는데, 한 열흘 있다가 또 이십 일 입원하고 계속 이것이 몇 년간 어, 반복이 되었습니다. 근데 병원에 입원을 하면 이 혈액의 수치가 낮아서 무균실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무균실에 들어가면 나도 보호자로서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밥도 다 무균, 무균으로 되어 있는 밥을 먹고, 밥이 맛이 없으니까 밥을 못 먹고 토하고 또 치료를 받는데, 그때 혈액 안에 이 백혈병이 혈액암이라고도 하는데요, 혈액 속에 암세포가 구 퍼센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혈액으로 돌다가 면역체가 약하니까 간에 붙으면 간암이 되고 뇌에 붙으면 뇌종양이 되고 어디로 번질지 모르니까 의사들이 아주 긴장을 하고 병원에 들어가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모든 검사를 다 합니다. 이것이 계속 반복이었습니다. 나는 병원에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았고, 그래서 골수 이식을 준비를, 그런데 형제들 골수도 안 맞고 누가 소개한 사람도 안 맞고 다 골수가 안 맞았습니다. 검사비만 다 날아가고 그런 상황 속에서 병원에서 치유를 받는데, 저는 그 병원에, 어, 그 보험이 안 되는 의료약품이 그렇게 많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주사 한 대가 이렇게 배에다가 놓으면 한 대가 육백만 원, 막 이런, 그 처음 알았습니다. 병원비도 한 달에 막 이천오백만 원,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수준의 병원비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저는 기도하고, 하나님, 어, 골수를 다른 사람 걸 이식을 받아서 그 조혈모세포를 뼈 안에다가 이식을 시켜서 이제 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 수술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 방법 외에는 의학적으로는 고칠 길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골수 이식자는, 어, 하나도 없고 소개한 사람들은 다 부적합한 판정이 나오고 병원비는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이런 삶이, 어, 반복이 되었어요. 그 상황 속에서 저는 그래도 돈을 조금씩 모아서 오천만 원을, 어, 이걸 딱 붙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골수 이식을 할 때, 어, 필요한, 어, 비용입니다. 사천팔백만 원이 필요한데 그 길병원에서는 이 돈을 현찰로 넣고, 어, 넣지 않으면 수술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돈을 넣고 그 수술을 하고 그리고 무균실에 들어가서 한 달간 배양을 시키는 아주 엄청난 큰 수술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돈을 가지고 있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내달라고. 그런데 우리 집 사람은 이 항암 치료를 하다가 지쳐가지고 저한테 나 골수 이식 안 받는다고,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사는 것이고 안 고쳐주면 나는 그냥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한테 앞으로 골수 이식, 어, 한다는 얘기 하지 말고 그 가지고 있는 돈 하나님 앞에 헌금하라고 우리 집 사람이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이 돈을 헌금할 수가 없었어요. 나는 보호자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그래도 골수를 받는 사람을 붙여주시면 이식을 해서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는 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육 개월간 당신 그 돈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병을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어, 그 얘기를 계속했고, 그리고 나, 나와 이제 씨름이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제가 엎드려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할까요? 막 그랬더니 주님이 세 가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너는 너의 아내한테 사과해야 된다. 용서를 구해라. 너 아내도 연약한 질그릇이고 너가 돌봐야 할 성도다. 이 말씀을 했어. 난 아내는 당연히 사모인, 사모이고 그리고 사역자니까 당연히 교회에 짐을 지고 이렇게 해서 막 이런 부분들을 너무 내가 강하게 얘기를 해서 많은 상처가 있었는데, 이걸 회개하라고 아내에게 잘못을 고백하라고 어, 얘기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자녀들에게 사과하라고. 우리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중학교 때 사춘기가 시작이 되어서 이렇게 반항하는 세대가 되었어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키가 적고 몸이 연약하니까 늘 엄마한테 와서 엄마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싫어서 우리 아들을 많이 혼냈습니다. 많이 때렸어요. 이걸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아내, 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아내를 금요일 날 기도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성도들이 다 간 다음에 교회에서 남아서 이제 우리 아내 앞에 내가 무릎을 꿇고 손을 잡고, 여보, 내가 당신한테 회개합니다. 모질게 말하고 상처 주고 사역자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함부로 표현했던 이런 모습들, 당신한테 많은 상처가 된 것 같아요. 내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아내가 대성통곡을 하고 울더라고. 어마어마하게 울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울고, 그래서 둘이 손잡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우리 아내가 당신한테 너무너무 서운한 게 많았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당신을 용서하겠다고 그래가지고 둘이 부둥켜 안고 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아내가 너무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불쌍하게 보여요. 하나님, 우리 아내를 좀 살려주세요. 교회를 개척해서 한번 진짜 광명한 세상의 그 아름다운 모습 한번 보지 못했고 늘 교회에 허드렛 일하고 그 뒤, 뒤치락거리 하느라고 고생만 했는데 한번 살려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 부흥을 한번 맛보는 그 은혜를 달라고 이렇게 둘이 울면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들에게 제가 했던 그것 때문에 아들을 데리고 강남 금식 기도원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삼 일간 금식하면서 예배하고 그 저녁 집회가 끝난 다음에 아들을 붙들고 내가 아들 앞에 무릎을 꿇고, 아들아, 내가 너를 많이 혼내키고 때린 거 진짜 미안해. 아빠가 회개할게. 아빠를 용서해 주라. 내가 너한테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이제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우리 아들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도 펑펑 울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부둥켜 안고 기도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기도원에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그래도 하나님이 이 물질에 대해서 우리 집사람은 헌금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 나는 이것을 까지 붙들고 있는데 금요일 날 철야 기도 때 이렇게 앞에 앉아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 너는 그 물질이 너 아내의 병을 고친다고 생각하니? 내가 너의 아내의 치료자야. 그 물질을 나에게 헌신하면 어떻겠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가슴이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이 마지막 가장에게 준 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드려야죠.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육 개월 만에 우리 집사람이 얘기한 대로 결단을 하고 하나님 그 말씀을 주셔서 그 물질을 헌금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일에 헌금을 찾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이죠. 그것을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리고 성도들 얼마 되지 않지만 내가 이런 고백을 했더니 성도들이 다 울더라고요.
그렇게 지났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아내가 또 쓰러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고쳐주실 줄 알았어요. 또 쓰러져가지고 병원에 또 입원해서 또 무균실에 또, 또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 치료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왜 이런 일이 자꾸 반복이 되는 것입니까? 주님, 우리 아내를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시 병원에 이제 입원하게 되었는데, 또 검사를 머리에서 발까지 무조건 들어가면 검사를 다 하는 것입니다. 온 검사를 어디에 전이 되었을까 봐 검사를 다 하고, 그런데 의사가 와서 이제 한 일주일 지났는데 어, 골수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골수 검사를 하냐고, 척추에서 이렇게 피를, 골수를 뽑는 그 굉장히 굉장히 아픈 검사인데 그걸 왜 하냐 그랬더니 암세포가 구 퍼센트였는데 지금 아무래도 이게 한 이십 퍼센트 된 것 같다고 정밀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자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골수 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결과가 나오는데 병원에 있는데 막 의사가 헐레벌떡 하면서 뛰어왔습니다. 얼굴이 하얘가지고. 그래서 아, 큰일 났구나. 우리 아내한테 뭔가 안 좋은 일이 또 생겼구나. 그래서 막 가슴이 덜컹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의사가 오면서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그 왜 큰일 났냐고 그랬더니 암세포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암세포가 구 퍼센트가 싹 없어지고 조금 몇 개 남았는데 그게 이상한 막으로 감싸져 있어서 암은 전이가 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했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의 골수를 받아서 이 골수에서 피가 만들어 조혈모세포가 살아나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골수가 조금씩 살아나서 피를 조금씩 만들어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의사가 이분이 서울대학교 어, 거기 대학병원에서 있다가 길병원에 오신 어, 이 혈액암의 최고 권위자이신데요. 이런 경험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천 명 중에 한 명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피가 조금씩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기적이라고 아마 늘 기도하시더니 위에 분이, 그분은 예수를 안 믿는 <laughs> 분이신 거예요. 위에 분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암투병은 아, 끝났습니다만, 그러나 피는 완벽하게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아직도 면역체는 체하고, 그리고 어, 병원에서 하루에 세 번씩, 일주일에 세 번씩 가서 면역주사와 치료를 받지 아니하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그 생명을 이 년 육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거두어 주셨고, 주님 은혜 가운데 어, 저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셨어요. 우리 집사람과 저는 신혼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투병 중에 있고 아직도 연약함이 있지만 얼마나 우리 집사람이 어, 이쁜지 몰라요. 예전에는 그것을 몰랐습니다. 당신은 사역자고 사모고 나는 목사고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전투적인 마음이 많았는데, 이제는 연약한 질그릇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제 아내를 돌보게 되었고 늘 우선순위로 기도하고 그를 섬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우리 가정이 천국이 이루어졌습니다. 자녀들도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질병을 통해서 두 가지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고난과 아픔이 있어도 성령 안에, 기도 안에, 믿음 안에 있는 것이 최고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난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병을 알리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런데 선배 목사님과 동료 목사님들, 지방의 목사님들이 다 와가지고 이거를 좀 알려야 된다 그래서 안 됩니다. 이거 알리면 안 됩니다. 얼마나 목사가 못났으면 이렇게 그 아내가 죽을 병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알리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이걸 알려야 된다고 이러면서 지방의 목사님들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도움의 손길을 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어, 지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성관 목사님도 이 년 전에 우리 그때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을 텐데 큰 재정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 재정에 굉장히 도움을 입고 또 치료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한 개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 있다는 것, 믿음 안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이 어떤 고난보다도 더 소중한 축복의 자리란 것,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